Oh, I'm drowning. It's raining.
아니, 잠깐만. 왜 시작부터 물에 빠져있는 거야?
Oh, I'm drowning. It's raining.
Drowning이 뭔 뜻임?
I can't
익사라는 뜻이야? 어! <laughs>
Oh, I'm drowning.
레알 익사하는 중 아니?
I'm drowning. Oh, I'm drowning. You're taking my life
아니, 레알 익사하는 중이잖아. 이 죽었어, 이제? <laughs>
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
심해까지 내려왔어. 아니, 목소리가 무슨 초등학생 같냐? 난 저렇게 내지 않았어.
I'm drowning, drowning, oh, I'm drowning.
수영해서 올라가는 거야?
You're taking my life for
<laughs> 와우! 좋은데요? 1분 33초짜리네.
Oh, I'm
아니, 왜 벌써 끝나요?
drowning. I
1시간 만들어주세요.
can't
이야.
Oh, I'm drowning. Oh, I'm drowning. Oh, I'm drowning.
아니, 나는 왜 하루하루 방송할 때마다 내 클립을 볼 때마다 내가 아닌 것 같지?
You're taking my life from
그냥 다른 스트리머를 보는 것 같아.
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번
누가 봐도 시로인데.
아니, 내가 아는 내 목소리는 이게 아닌데.
돌아와 줄래? 더 깊이 빠져
아니, 목소리 적응은 이미 됐어.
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 다시 한 번만.
근데 내가 아는 이 목소리는 이게 아닌데.
Oh, I'm drowning.
좀 더 성숙하고 좀 더 좋은 <laughs> 그런 느낌.
아니, 이거 나오는 거 개웃기네. 아니, 얘가 이 서사가 너무 좋다. 빠졌어. 빠져서 이제 가라앉았어. 정신을 잃고 다시 눈 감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눈 번뜩 뜬 다음에 그래 난 나갈 거야 한 다음에 이게 저기 위로 갈 거야 하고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정말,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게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? 이 한편의 이 기승전결이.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.